네, 오늘도 주님 전에 나와 섬기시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에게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참으로 우리의 영원하신 기업이 되시는 어, 주님께서 우리 가운데 생명 주신 거 주님 귀하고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사는 날 동안에 주께서 동행하심을 기뻐하며 감사하며 그 안에서 참 평안을 누리며 더 주와 함께 더욱더 그 거룩한 삶을 주님을 닮아가며 살아가기를 기뻐하는 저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악을 버리고 이제는 더욱더 주의 형상을 회복하는 일에 더욱 마음을 쓰며 우리의 어, 삶의 중심을 두고 이제는 저 천국을 바라는 삶으로 참으로 그 방향을 전환하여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사는 동안 더욱더 주를 닮아가며 맡은 바 주께서 맡기신 그 사명 잘 감당케 하여 주시며, 그래서 참으로 그 천국 이르기까지 우리의 삶을 헛되이 허비하지 아니하는 지혜로운 삶으로 참으로 가치 있는 삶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말씀을 묵상하며 기도로 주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또 힘써 사랑을 행하여 살아갈 때 참으로 우리가 가는 곳곳마다 아름다운 성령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하여 주시고 또 그곳에 새 생명이 또 시작될 수 있도록 하여 주심으로 참으로 복음이 우리 마음 속에서만 아니요 우리의 살아가는 모든 삶의 현장 곳곳에서 귀한 열매들로 맺혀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 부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대한 가족 가운데 혹시 질병 가운데 연약한 중에 있는 성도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그 연약한 부분을 하나님 치유하여 주셔서 속히 회복된 마음으로 또 회복된 몸으로 주께 나와 온전히 예배하며 주께 영광 돌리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또한 주님, 우리 각자의 기도의 제목들 주님 아시오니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셔서 참으로 주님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특별히 신앙생활이 하루하루 이어져가는 가운데 기쁨과 감사가 더욱 넘치며 주의 살아계심과 역사하심이 날마다 증거되는 복된 삶들이 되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 앞에 겸손히 나아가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칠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말씀.
교독하여 읽겠습니다. 칠십 인이 기뻐하며 돌아와 이르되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사탄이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노라. 내가 너희에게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주었으니 너희를 해칠 자가 결코 없으리라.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니라. 그때 예수께서 성령으로 기뻐하시며 이르시되 천지의 주재이신 아버지여, 이것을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들에게는 숨기시고 어린 아이들에게는 나타내심을 감사하나이다. 옳소이다. 이렇게 된 것이 아버지의 뜻이니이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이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가 누구인지 아는 자가 없나이다 하시고 제자들을 돌아보시며 조용히 이르시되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눈은 복이 있도다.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많은 선지자와 임금이 너희가 보는 바를 보고자 하였으되 보지 못하였으며 너희가 듣는 바를 듣고자 하였으되 듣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일, 참으로 기뻐하고 감사할 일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잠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읽어가는 이 누가복음 십 장은 어, 칠십 인의 제자를 여러 동네로 주께서 보내시는 장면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들에게 맡겨진 어, 사역이 무엇이었습니까? 사람들을 만나서 그곳에 있는 그 사람들에게 천국 복음을 전하고 또 그들 가운데 약한 자들을 고치고 또 살리는 그러한 일을 하는 것이 그 제자들에게 맡겨진 사명이었습니다. 이제 그 사역이 이제 끝나고 그 제자들이 돌아오는데 그들이 기뻐하며 또 신이 나서 이렇게 돌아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 말씀하기를 주여, 주의 이름이면 귀신들도 우리에게 항복하더이다 라고 그들이 말합니다. 그들이 사역의 현장에서 사람들이 고침받고 또 귀신이 떠나가고 하는 이러한 기적과 역사들을 보면서 너무나도 기뻤던 것입니다. 늘 주께서 하시던 것을 그 일들을 보기만 하다가 듣기만 하다가 자신도 이제 그 일들을 이제 주님과 같이 해보았는데 실제로 병이 낫고 또 귀신이 떠나간다고 하면 여러분 그 마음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도 신나고 기뻤을 것입니다.
이러한 사역에 대한 보고를 들으시는, 그 이야기를 들으시는 주님께서도 그들의 사역의 결과에 기뻐하셨을 것입니다. 그래서 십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내가 보았노라, 사탄이 하늘로부터 떨어지는 것을, 그 악한 영들이 예수 이름 앞에 굴복하고 모든 악한 권세가 복음 앞에 무릎 꿇는 그 영적 승리의 그 현장들, 그 열매들을 내가 보았노라 하시며 십구 절에 내가 너희에게 그러한 권능을 준 것이다. 모든 악한 원수의 능력을 제어하고 감히 그 악한 영들이 너희를 해칠 수 없도록 그러한 영적인 능력과 권위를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라 하십니다. 그런데 이십 절에 와서는 약간 분위기가 바뀌는 것 같습니다. 이십 절에 보면 그러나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어, 이것이 무슨 뜻이겠습니까? 아, 물론 귀신들이 떠나가는 것, 그래서 사람들이 그 문제에서 회복되는 것은 분명 기뻐할 일이 맞습니다. 당장에 눈앞에 벌어진 일들, 그 제자들이 나가서 복음 전하고 열심히 병을 고치는 일들을 감당하려 했을 때에 당장 그 눈앞에 나타난 변화와 그 기적들은 기뻐할 만한 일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더 기뻐할 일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미 구원을 얻었다는 사실이요, 이미 생명책에 우리의 이름이 기록되어 있다는 사실이 더 기뻐할 일이지요. 이미 주의 나라 백성으로 우리가 이미 택함 받았고 그 나라를 소유한 자 되었다고 하는 사실이 훨씬 더 사실은 기뻐할 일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에 비하면 사실은 우리가 이 사역 현장에서 경험할 만한 여러 가지 일들, 당시로 말하면 병이 낫고 또 귀신이 쫓겨나고 하는 것은 물론 기뻐할 일이지만 그 자체의 매일 일은 아닙니다. 그런 역사가 일어나니까 기쁘고 또 내 눈앞에 그러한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슬프고 뭐 그럴 일은 아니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실 또 어떻습니까? 우리의 마음이 눈에 보이는 것에 아무래도 마음이 가곤 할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에는 뭔가 눈에 보이는 결과가 있으면 내가 뭔가 의미 있는 일을 당장 한 것 같고, 뭔가 눈에 보이는 반응이 당장 내 눈앞에 벌어지면, 나타나면 내 섬김이 야, 드디어 큰 열매를 맺었구나 할 것이요. 뭔가 눈에 보이는 변화가 있으면 마음의 기쁨이 일어나고 뭔가 뿌듯하고 하는 것이 우리의 뭐 보통의 마음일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문제는 무엇입니까? 그러한 것이 없을 때, 내가 열심히 섬겼는데도 내가 주의 일을 감당한다 하였음에도 불구하고 당장에 어떤 반응이나 어떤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다 할 때 우리의 마음에 낙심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괜한 일을 했는가, 뭐 이게 무슨 의미가 대체 있었나 하는 마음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심지어 옆에서 누군가가 우리의 사역에 관해서 그렇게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뭐 했냐 하는 말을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담대히 복음을 전하였다면 당장에 눈에 보이는 변화가 없어도 어떠한 반응이 일어나지 않는다 할지라도 결코 괜한 일을 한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전도 현장에서 우리가 자주 겪는 일이 아닙니까? 힘써 복음을 전하여도 당장의 성과가 별로 없는 경우가 사실 많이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누군가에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손을 얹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었다면 혹시 당장에 그 사람의 병이 낫지 않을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섬김과 그 마음과 그 기도는 이미 충분히 귀한 것입니다. 우리가 보통 무슨 행사를 하거나 학생들을 대상으로 수련회나 성경학교를 하거나 할 때 늘 생각하게 되는 내용입니다. 마찬가지로 구역을 섬김에 있어서나 전도회에서 관계에 힘쓸 때에도 누군가 내가 좀 챙겨보려고 하고 연락도 해보고 할 때에도 느끼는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우리가 일한 결과로 내가 마음 쏟는 무언가로 인하여서 당장에 뭔가 변화가 나타나면 정말 좋겠습니다만은 그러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괜찮지요. 괜찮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오늘 이 본문 가운데 제자들에게 말씀하십니다. 귀신들이 너희에게 항복하는 것으로 기뻐하지 말고 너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십니다. 기뻐하고 감사할 이유는 이미 충분한 것입니다. 그리고 사실 정말 중요한 것은 구원의 문제이기 때문에 그 구원의 문제라고 하는 것은 당장 우리 눈에 잘 확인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여전히 사모할 것입니다. 올 한 해 표어를 따라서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사역하는 교회 되기를, 성령의 능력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는 각 성도가 되기 위해서 우리가 다 같이 힘쓰면서 우리가 사모하기를, 그 사역의 과정에서 놀라운 변화들이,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기를 우리가 분명 기대할 것입니다. 가정에서든지 일터에서든지 교회에서든지 우리가 주에 맡겨진 일들을, 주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을 열심히 사역으로 감당해 나아가면서 그 결과로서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그 일하는 곳곳에서 일어나기를, 우리 가정에서 당장의 변화가 일어나고 정말 우리 교회에서 당장의 변화가 일어나고 우리가 일하는 그 곳곳에서 정말 복음의 역사들이 일어나기를 우리 여전히 기대할 것입니다. 그러나 기대하면서도 그 결과를 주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께서 행하실 일을 우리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행하실 일을 신뢰하는 것이요, 또한 이미 주께서 행하신 일들을 바라보며 감사함으로 우리가 사역하면서 자칫 스스로 교만에 빠지지 않도록 내가 뭔가를 해낸 것 같은, 제자들도 아마 그런 마음이 있지 않았을까요? 와, 내 앞에 이 귀신들이 항복하는구나, 굴복하는구나 할 때에 자칫 그 마음에 교만한 마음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혹은 반대로 괜한 낙심에 빠지지 않도록, 그러한 일이 우리가 부족하게 느껴질 때 야, 이게 뭘 했나 싶은 마음이 혹시 들지 않도록 더욱 겸손히 그 모든 사역의 과정 가운데 주를 신뢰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라는 것입니다. 어, 이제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먼저 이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기뻐하셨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무엇을 기뻐하십니까? 복음이 선포되는 그 현장에서 누군가에게는 그 복음이 숨겨지고 누군가에게는 복음이 드러난 것에 관하여 기뻐하시며 감사하고 계십니다. 여러 땅에 뿌려진 씨앗처럼 분명 같은 씨앗이고 그 아세, 그 안에 생명이 있음, 있음에도 불구하고 좋은 밭에 뿌려지면 열매 맺었고 그렇지 않은 밭들에서는 전혀 다른 결과가 나타났던 것과 같이 지혜롭고 슬기 있는 자에게는 오히려 복음이 숨겨졌다 하십니다. 이 말은 그들이 천국 복음을 듣고도 믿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린아이들에게는 어떻게 됐습니까? 복음이 나타났다 하십니다. 연약한 자들은, 겸손한 자들은 오히려 예수님을 만나고 그 천국 복음을 들을 때 믿음으로 받았다 하는 것입니다. 물론 누군가가 복음을 듣지 않은 것이, 믿지 않고 배척한 것이 결코 기쁜 일일 수는 없습니다. 뭐 주님께서 그것을 의도하여 말씀하시는 것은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지금 기뻐하며 감사하시는 것은 분명 복음을 믿음으로 받은 자들로 인하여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주님을 만나고 복음을 들으며 그 성부 하나님을, 아버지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그 영광을 보게 되는 것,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된 권세를 얻는 그것이야말로 우리 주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서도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너희가 보는 것을 보는 그 눈이 복이 있도다 하십니다. 그들이 지금 눈으로 주님을 배움는 것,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복음을 듣는 것, 그래서 성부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에 이르고 삼위 하나님에 대한 신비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 안에서 구원을 누리는 것, 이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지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알게 하시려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구약시대와 비교하여 설명하십니다. 이십사 절에 많은 선지자들과 임금들이 너희가 지금 이 보는 것을 보고자 했어도 그들은 보지 못하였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죠. 구약시대 선지자와 왕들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간절한 기대를 가졌죠. 그러한 희미한 계시들을 통하여서 믿음으로 그 메시아를 바라보면서도 그 분명한 실체에 대하여 그 그리스도가 누구이시며 언제 어떠한 모습으로 나타나실지 정확히 알 수는 없었습니다.
그 구약의 선지자들이 계시를 받아서 예언을 하면서도 또 그 왕들이 오실 메시아에 대한 상징으로서 스스로 쓰임 받으면서도 그 구약 시대에는 예수님을 직접 만나거나 그 음성을 듣거나 하는 은혜가 주어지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예수님 곁에 있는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을 직접 그 육안을 통하여서도 뵙고 귀로 그 음성을 듣고 복음을 듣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이 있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그 주님의 마음에는 이것이 정말 복이라고 하는 사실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는 그 제자들에 대한 답답함과 안타까움이 포함되어 있을 것입니다. 사실 우리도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성경을 이렇게 손에 끼고 다니고 집에 몇 권씩 가지고 있고 하면서도 흔하게 우리가 들고 다니고 읽고 듣고 하다 보니까 이 말씀이 얼마나 우리에게 복이요 놀라운 은혜인지 잊어버리고 지내기가 쉽습니다. 매주 예배를 드리면서도 하나님을 만나는 그것에 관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았음에 관하여 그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너무 이제 예배가 흔하여지고 습관이 되면 그 은혜를 잊어버리기 쉽습니다. 그래서 받을 은혜를 이미 우리가 다 받았으면서도 받을 복을 이미 다 주께로부터 얻었음에도 불구하고 내 욕심이 아직 채워지지 않았다는 이유로 여전히 불평과 원망을 달고 다니는 경우가 뭐 사실 있을 것인데, 그러한 우리의 모습이 주님 눈에는 얼마나 답답하고 안타까운가 하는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가르치시는 이 내용들을 통하여 우리가 다시 더 나은 지혜를 얻고 새로운 마음을 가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알게 하신 것을 참된 복으로, 우리도 주님을 통하여 주님을 알게 됐으니 참된 복으로 그것을 깨달아 알고, 내가 이미 그 은혜를 입었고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에 부를 수 있게 된 그 사실에 대하여 날마다 기쁨과 감사로 살 수 있는 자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는 무엇이 우리가 기뻐해야 할 일이며 무엇이 우리에게 주어진 복인지 말씀을 통하여서 발견합니다. 이미 우리 이름이 하늘에 기록된 것으로 기뻐하라 하시는 말씀을 따라서 여러분의 사역의 현장 가운데 보이는 결과에 연연하기보다 우리가 이미 얻은 구원과 장차 반드시 이루실 주의 나라를 인하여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마음 주시기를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내가 구약과 신약 성경 전체를 통하여 이 복음의 풍성함을 이제 다 누릴 수 있음에 관하여 감사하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이르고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 되었음을 주 안에서 참으로 기뻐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주님을 만났으므로 그 안에 담긴 그 생명과 가장 귀한 것을 우리가 이미 얻었으니 주 안에서 기뻐하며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그래서 참으로 주님, 이 복음의 귀함을, 예수 그리스도의 그 존귀하심을, 그보다 더 귀한 것이 없음을 우리가 날마다 고백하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결코 <clears throat> 우리의 기쁨과 감사를 빼앗기지 않게 하여 주시며, 그래서 그 기쁨으로 더욱더 기쁨으로, 기쁨으로 감사로 사역하며 주께서 맡기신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주의 제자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주께서 우리에게도 권능을 주셨으니 참으로 이것을 헛되이 사용하지 아니하고 정말 주의 나라 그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는 주의 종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를 오늘도 부르시며 또한 우리를 이 세상 가운데 보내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그곳에서 정말 복음의 빛을 비추는 자로서 오늘도 기쁨으로 감당하여 섬기게 하여 주시고, 또한 그 사역의 현장 가운데 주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기뻐하며 또한 주께서 이루어가신 주의 나라를 더욱 믿음으로 바라봄으로 참된 기쁨과 감사 가운데 풍성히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오늘은 우리 기도하실 때 인도네시아 우리 홍영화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하기 원합니다. 우리 홍영화 선교사님은 현재 케이피엠 우리 선교 총회 우리 선교회를 위해서 본부장으로 섬기고 계십니다. 그 직무를 은혜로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고 바쁜 일정 가운데에서도 영적으로 육적으로 지치지 않고 강건하여 그 사역들을 잘 감당하시도록 우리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 세 번째 기도 제목으로 교회들이 어, 선교에 동참하여서 많은 교회가 각 선교지에 세워지고 더 많은 이들이 선교사로 헌신할 수 있도록 어, 우리 교단에서 더욱더 많은 또 선교사님들이 또 선교지가 또 선교하는 교회들이 확보되어질 수 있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각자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계속, 계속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